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버거입니다. 오늘은 말입니다. 무엇을 할 것이냐? 게임이 아니라 마인크래프트의 맵이 있잖아요. 맵이나 탈출 맵이나 그런 다른 맵들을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. 일단은 마인크래프트를 켜주시고요. 그 탈출 맵에서 권장하는 버전 이상의 버전이면은 다 가능합니다. 일단 설정에서 resource pack, 요거 resource pack에 들어가서 또는 texture pack이라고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resource pack 폴더 여기 이걸 들어가고요. 여기 잘 보세요. 여기 마인크래프트 보이시죠? 마인크래프트. 여기서 마인크래프트로 이렇게 넘어와 줍니다. 그걸 이렇게 뜨는데 saves라고 있어요. Saves, S-A-V-E-S, saves라고 있는데요. 요거를 딱 클릭해 줍니다. 그리고 그러면 막 이게 뜨죠. 자기가 뭐 깔았던 맵이나 그런 게, 자기가 뭐 만들었던 맵이나 그런 게 다 뜹니다. 그런데 그리고 저는 최고만화님의 광물의 정령이라는 아주 재밌는 탈출 맵을 제가 하나 가지고 왔어요. 압축 풀기를 완료했고요. 그리고 완료를 하면은 네, 원래는 이렇게 떠 있을 겁니다. 만약에 다운로드 하시는 방법은 알아서 하시고요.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? 바로 어떻게 하느냐? 스토리 탈출 여기서 뒤에 있는 이 문서로 가줍니다. 아니면 다운로드나 그런 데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이렇게 파란 색깔로 돼 있죠. 그리고 이거를 이거 꺼주시고요. 압축을 푸셔야 합니다. 그리고 이거를 여기 saves 있죠? Saves에 이렇게 드래그해서 옮겨줍니다. 예. 이렇게 옮겨줘요. 그러면은 그리고 그냥 마크 들어가고, 네, 마크 들어가서 네, 제가 다 한 맵이고요. 뭐 이상한 게 많죠. 스토리 탈출맵 광물의 정령 플레이 하실 수 있습니다. 와우, 재밌는 탈출맵이에요. 최고만화님이 탈출맵을 정말 잘 만드시는 분인데 이렇게 플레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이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들, 다른 탈출맵이나 맵도 가능하답니다. 그러면은 뿅!